요즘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죠? 국내 스마트폰 사용자가 삼천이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편리하고 빠른 스마트한 시대를 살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에 반해 어두운 면도 존재하고 있는데요. 증권가 정보지의 내용이 스마트폰으로 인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겁니다. 한 번쯤 이런 메시지를 받아본 적 있으시죠? 증권가 정보지 루머, 몸살을 앓고 있는 연예계를 진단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소송과 맞소송, 거짓말 탐지기 동원에 대질신문까지 박시후 사건이 진흙탕 싸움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여부 확인에 앞서 증권가 정보지의 가십을 통해 박시후 사건의 루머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피씨 인터넷만을 이용했던 과거와는 달리 에스엔에스를 통해 증권가의 루머가 퍼지면서 상상을 초월하는 파장으로 번졌습니다. 탑스타와 연예인 지망생의 하룻밤, 소속사 이전 배경에 대한 음모론 등이 증권가 정보지에 실려 세상에 공개됐는데요. 특히 박시후의 전 소속사 대표와 관련된 내용이 초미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전 소속사 대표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 증권가 정보지에 실명으로 거론되며 배우로 지목되기도 했는데요. 박시후의 전 소속사 측은 인터넷상에 떠돌고 있는 무분별한 억측과 허위 루머에 대해 사이버수사대에 수사를 의뢰하기도 했는데요. 증권가 정보지의 루머와 떠도는 억측이 뒤섞이면서 경찰 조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사건의 진실 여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박시후 전 소속사죠. 대표가 사이버수사대에 의뢰를 했는데 과연 그것을 만든 주체가 누군지, 아, 만약 그것이 예컨대 의심이 가는 것처럼 기자가 개입했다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른바 찌라시라고 불리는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 스타의 루머가 알려지곤 하는데요. 대부분의 루머는 근거 없는 것이지만 가끔 사실로 밝혀지는 것들도 있어 대중에게 큰 혼란을 주기도 합니다. 이천구 년 장동건 고소영 부부의 경우 이들 결혼설의 근원지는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서였죠. 지난해 이병헌 이민정의 열애설 또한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 확산된 데 이어 결혼설이 본격적으로 나돌기도 했는데요. 결혼설 루머로 인해 이병헌과 이민정은 결혼은 아니고 열애는 사실이다 라는 공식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류승범 공효진의 결별 소식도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 알려졌고요. 농구선수 서장훈과 아나운서 오정연 커플 역시 이혼의 위기에 처했다는 내용이 증권가 정보지를 통해 퍼져나갔는데요.
당시 두 사람은 극구 부인했지만 결국 이혼의 절차를 밟아 정보지의 위력에 힘을 실어주기도 했습니다.
장동건 고소영 커플 열애, 또 이병헌 이민정 뭐 커플 열애, 또 유승범 공효진 커플 뭐 결별, 이런 것들이 증권가 이제 정보지에 나돌았던 이야기들이죠. 사실 그런 소문들은 연예계에 꽤 많이 도는 소문들이었고요.
증권가 정보지의 악성 루머나 악플들로 연예인들은 신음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괴소문을 접하는 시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 일이 해결이 돼도 좀 이미지가 이미 나빠져서 국민들이 좀 다 팬들이 다 돌아섰을 거라고 생각해요.
증거가 있으니까 아니 된 굴뚝에 연기가 날 순 없잖아요. 믿게 되죠. 좀 그런 일을 안 하게 생겼는데 그런 소문이 도니까 사람을 잘못 본 건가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이미지가 확실히 안 좋아지죠.
지금까지 비춰왔던 이미지가 있으니까 저는 거의 안 믿는 편이에요.
까지 얘기해주면.
그냥 연예계는 다 거짓말 이런 게 많으니까 제가 본 게 아니니까 믿을 수 없죠.
확인되지 않은 악성 루머로 상처를 받은 스타들. 지난 일월 에스엔에스에는 탑스타 원빈이 모델업계 종사자와 이번 달에 결혼을 한다라는 소문으로 떠들썩했는데요. 이에 원빈 소속사 측은 근거 없는 루머라고 일축했지만 황당한 소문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난해 십이월에는 원빈과 소녀시대 수영의 열애설이 터져 화제가 됐는데요. 이에 원빈 소속사 관계자는 친분도 없고 일면식도 없는 사이인데 대체 어디에서 이런 소문이 시작됐는지 황당하다고 열애설을 부인했고요. 수영의 소속사 측도 난데없는 소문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진화론적으로 설명을 해보자면 아주 원시 시대에는 어, 정보를 전달하는 매체가 제대로 발달돼 있지 않을 때는 사람의 입을, 입을 통해서 오는 그러한 그 소식을 접하고 거기에 빨리 대처하는 거가 살아남기에 어, 유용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러한 소문에 원래부터 민감한 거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본성에 가까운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의 이천십이 년 인터넷 이용 실태조사 결과 경기도 지역을 대상으로 네 명 가운데 한 명은 매일 세 시간 이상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초중고교 스마트폰 보유자 가운데 이십팔 퍼센트는 하루에 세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한 포털 사이트에서 직장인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직장인 열 명 중 한 명은 인터넷 악플을 남겨본 적이 있으며 악플의 주요 대상은 오십오 점 칠 퍼센트가 연예인을 꼽아 충격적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스마트폰 이런 걸 통해서 어떤 하나의 잘못된 소문이 있으면 순식간에 전 사회적으로 일파만파 퍼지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하나의 루머의 온상, 루머 공화국이 돼간다는 그런, 어, 악영향이 있습니다.
악성 루머로 인한 폐해는 연예인 개인의 피해를 넘어 사회적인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스타들은 악성 루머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고 있을까요? 배우 이미숙은 방송에 출연해 십칠 세 연하남과의 관계와 루머에 대한 솔직한 심경을 전했고요. 구혜선은 한 언론 interview를 통해 루머를 작성한 네티즌의 나이가 어려 고소하기 곤란했던 현실을 전하며 담담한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학력 위조 루머로 정신적 피해를 겪었던 타블로는 법정에 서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기도 했고요. 일명 idol 협박 사건과 관련한 음해성 보도 및 루머에 시달렸던 제이와이제이 박유천과 마약 관련 악성 루머에 시달렸던 투애니원의 박봄, 탑스타 부부 불화설이라는 허위 루머에 휩싸였던 배우 정준호 등도 악성 루머에 대해 법적 대응으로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악플을 당하는 당사자나 사회적으로는 악플 자체에 너무 신경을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자꾸 거기에 신경을 써버릇하면 악플을, 악플을 쓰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신이 나서 악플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일단은 당사자는 신경을 안 쓰는 게 좋고.
잘못된 헛소문이 마치 진실인 것처럼 퍼지면서 스타들은 번번이 오해를 받곤 하죠. 지금 이 순간도 고통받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인데요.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오해와 상처를 만드는 일이 더 이상 없길 바라겠습니다.